님들아 곧 있으면 9시인데 진짜 인성질하고 싶어. 좋습니다. 바로 가시죠. 딴따란따라따따따따. 아 이게 아! 진짜 개 무서운데 왜. 아 진짜 솔봉이 무서워 진짜. 나 솔봉이 진짜 메이크업에서 제일 싫어했었는데 아 왜 하는 거야 진짜. 아 진짜 왜. 아 진짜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. 아 진짜. 아 진짜 개 무서워 진짜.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. 아 진짜 무서워. 아 무서워. 아 무서워. 아 진짜. 진짜 무섭게 왜 그래. 나한테만 그래. 아 진짜. 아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. 아 무서워. 아 무서워. 깜짝이야. 씨 깜짝이야. 놀랐잖아. 아 진짜 무서워. 아, 깜짝이야. 씨 놀래라. 아, 진짜. 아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이 새끼야. 아. 아 왜 나한테만 그래요 진짜. 아 진짜 왜 나한테만 그래 진짜. 그런 거 해가지고. 아 무서워 무서워. 아 무서워 진짜. 아 깜짝아. 아 그래요. <laughs> 왜 나한테만 그래. 이 진짜 진짜. 빨렘 피존. 아 진짜. 아 진짜. 아 진짜 나 무섭게 왜 그런 소리 해가지고 진짜. 아 진짜. 아 너무 무서워 진짜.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. 아 진짜 왜 그런 걸 해가지고. 아 진짜 여기 나. 아 진짜 왜 나한테만 그래. 아 진짜. 아 무서워. 아 진짜 무서운 걸 해가지고 진짜. 아 진짜 왜 뒤를 안 봤어 진짜. 왜. 아 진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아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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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아 무서워 진짜. 무셔 무셔 진짜. 나 그런 걸 해가지고 진짜 왜 그래.
아, 무서워, 진짜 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아, 진짜 개무섭네, 진짜. 이야, 진짜 개무서워. 아, 진짜. 아, 진짜. 바이. 아, 무서워, 진짜. 매일 해보시러 가실까나? 히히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 안주환님은, 아, 술은 나쁜 거야. 아, 진짜. 술은 나쁜 거란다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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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아, 진짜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힝, 힝. 진짜 왜 나한테만 그래. 아, 진짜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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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어디가? 호! 날아갔다. 호! 아니, 여기 있잖아. 잘했어요. 칭찬해줄게. 뽀뽀. 처럼 매일 1대1은 무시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 있어. 여기 있네. 아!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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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후. 안녕하세요. 잘했어요. 아이, 깜짝아. 놀랬잖아. 놀랬잖아. 후, 우후. 우리 태태, 우리 태태 어디가? 우리 태태. 태태야, 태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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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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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태야. 아니, 우리 태태야, 우리 태태 잘한다. 우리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호! 날아가 버려. 아, 너무 행복해. 아, 기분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야, 태태야. 야, 우리 태태가, 우리 태태 어디가? 냐냐냐냐냐냐. 어, 나한테만 그래. 나한테만. 응, 자살. <laughs> 아, 진짜 이거. 아, 나 태태랑 더 놀고 싶은데 게임이 끝나겠어. 아닌가? 아, 태태 저기 있다. 잉.